삼성, LG, 현대차 등 국내 주요 대기업들이 유망 스타트업 발굴과 육성에 잇따라 힘쓰고 있습니다. 발굴, 구현, 사업화로 이어지는 선순환 체계를 구축해 지속 가능한 혁신을 만들고 국내 스타트업 생태계 활성화에 대해 홍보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삼성전자는 2015년부터는 우수 사내벤처 과제가 스타트업으로 분사할 수 있도록 스핀오프 제도도 실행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2018년 향후 5년간 외부 스타트업 300개와 사내벤처 과제 200개를 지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재까지 총 404개를 육성했으며 내년까지 500개 육성 목표를 달성할 계획입니다. LG의 경우도 계열사와 함께 유망 스타트업 발굴 육성에 나서고 있습니다. LG는 2018년부터 매년 유망 스타트업 발굴 행사를 진행해왔습니다. 스타트업 대상으로 공동연구개발사 오퍼 지원 및 글로벌 홍보 추진, LG 사이언스파크 내 개방형 연구공간인 슈퍼스타트랩 입주 지원 지분 투자 등을 진행하며 청년들의 창업 생태계 육성을 위한 폭 넓은 지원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현대차그룹도 3천억 원을 투자해 국내 스타트업 생태계 확장을 꾀하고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제로원 펀드, H온드림 스타트업 그라운드 등 대규모 스타트업 육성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의 제로원 펀드는 성장 가능성 있는 스타트업 발굴 육성을 목적으로 지난해 조성한 펀드입니다. 내년부터는 투자 금액을 2천억 원 규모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국내 주요 대기업들이 스타트업 육성에 나서면서 그 이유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미래 성장 엔진을 고르고 키우는 데 있어 위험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이유로 꼽힙니다. 따라서 IT나 통신업종의 대기업뿐 아니라 제조업종의 대기업들도 스타트업 발굴을 통한 ICT 융합에서 성장 기회를 창출할 수 있도록 기부성 일회성이 아닌 선순환적인 일을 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매일TV 뉴스 홍보나 기자입니다.